자, 어, 우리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이 방정식의 하나의 근을 k라고 했으니까 그래 k라고 하고 여기에 세 개의 근은 알파 베타 감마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마이너스 얘분의 얘, 그래서 일이 됩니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얘분의 얘니까 일입니다. 그리고 알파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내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여기를 뭐 k라고 했는데 뭐 x라고 생각해서 전개하는 건 똑같은 겁니다. <coughs> 누구를 전개하는 거야? 여기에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K, k를 집어넣어도 똑같은 거죠, 지금. 근이니까. 그쵸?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k의 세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될 거고 k가 될 거고 플러스 오가 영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가 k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개의 근의 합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k의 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k가 될 거고 어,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는 영이 된다는 소리죠. 지금 요 값이 맞아요? 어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라는 것은 일이라고요. 요 값이 얼마라고? 일이라고. 일, 일. 어, 자, 여기 정리해 볼까요? 이렇게 음. 이 값이 얼마다? 일이다라는 거예요. 일. 그 다음에 이 값이 얼마라고? 일이라고요. 이 값이 일이다. 그 다음에 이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만큼, 여기서부터 이만큼 값 k의 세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라는 값은 얘가 이항되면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 값이 누구야? 이 값이라고 지금. 어? 맞아? 이 값이 얼마라고 했어 지금? 그러면 이만큼 값이 얼마가 돼야 돼? 얘가 이항되면 k의 제곱 마이너스 어, k의 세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라는 값은 마이너스 오라고. 이만큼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오였죠. 그쵸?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은 아, 이 값이 는 영은 아니죠. 이, 이거 전개한 거니까, 지금 전개한 거니까 어, 이만큼 값이 지금 얼마라고 나왔어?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라고 나왔죠. 그쵸? 그러면 이만큼 값이 마이너스 오고, 이거 는 영이 아니었구나. 지금 요거 이만큼 값이 마이너스 오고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요 값이.